저는 그 도시에서 태어나서 늘 자연을 그리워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유행가 가사처럼 언덕 위에 하얀 집을 꿈꿔보기도 하고 그랬지만 결국은 그 자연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도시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늘 자연을 동거, 동경하는 마음을 담아 이 정원에 표현을 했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도 어떤 뚜렷한 목적이나 이유 없이 제가 이렇게 혼자 헤매고 다니면서 작업을 했는데, 장미 정원을 했을 때는 아, 다 설치했는데 사실은 햇볕이 이렇게 나무 뒤에 있던 햇볕이 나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한 오후 네 시 반, 다섯 시까지 그 자리에서 계속 서서 그 장면을 하루 종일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거, 그때 마침 어떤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래서 그거는 제가 한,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쯤에, 어, 이렇게 저희 집에 있던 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꽃밭이 그때 처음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제가 왜 하는지 그런 이유를 그 자리에서 발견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어, 사실은 뭐 평생 이야기를 안 했었는데요. 아버님이 많이 편찮으셔서 이렇게 저희가, 어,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마당에 있는 조그만 꽃밭에 이렇게 나오셔서, 음, 수세미 덩쿨을 이렇게 올려서 저희들이 이제 햇볕을 가려주는 그런 거를 해주시고 들어가시고, 저희는 아버지 옆에 가서, 어, 같이 지낼 수 없었습니다. 그 종이꽃을 접게 된 계기가, 어, 어, 남편이 사실은 꽃을 접었어요. 제가 접은 게 아니고요. 그래서, 어, 남편과 저는 이렇게 취미가 같은 것도 없고 직장생활 바쁘고 해서 주말에도 시간을 못 같이 지내지 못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이 뭐 주말에 어디를 가는지, 어떤 노래가 유행하는지, 드라마가 뭐가 있었는지 자기는 모르고 일만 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에 좀 약간 측은하기도 하고 해서, 그럼 이제라도 뭘 같이 해보는 걸 찾자. 근데 저는 사진을 하고 있는데 뭘 하고 싶냐니까 손으로 뭘 만들고 싶대요. 그래서 그러면 꽃을 접어주면 제가 그걸 찍으면 어떨까? 그러면 공동 작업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취미도 같이 하면서 이야기도 나눌 시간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작업 과정은 어, 덤불에 가서 이제 그 자리를 먼저 이제 알아보고, 뭐 방위도 알아보고, 또 시간대도 언제 촬영하면 좋을지 그런 거를 다 조사한 다음에 와서 이제 스케치를 합니다. 그 장소에 어울리는 스케치를 해서 이제 저 처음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는 아, 여기에 사계절, 사계절 겨울까지는 못 넣지만 봄, 여름, 가을을 넣으면 좋겠다. 그럼 봄에는 노란 꽃, 여름에는 붉은 꽃, 가을에는 열매가 맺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스케치를 해서 이제 남편한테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어떤 색종이로 어떻게 접을지, 크기는 어떻게 할지 그걸 제가 정하고 남편은 이제 <laughs> 접어줍니다. 어, 풀들이 이렇게 이렇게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자기끼리 의지해서 이렇게 생겨난 게 덤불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미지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그 형태가 자연스럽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사진 촬영은 이제 한 순간에 몇 초 또 안 되는 시간에 촬영을 하지만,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고 종이를 접고 또 설치를 하고 또 좋은 빛을 기다리는 그런 긴 시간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물론 시간만 담겨져 있는 게 아니고 과거, 또 미래, 현재 이런 것들이 다 한 이미지에 담겨 있을 수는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어, 계절을 담아보기도 하고 또 한 화면에 뭐 봄, 여름, 가을을 담아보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늦게 어, 십일월 달에 푸른 풀도 없는데 혼자 그, 에, 찍을 거리 없는 오늘은 없겠지 하면서 거닐었는데 그 단풍도 바짝 말라가서 부스러지고 한 우리가 아무것도 볼 거 없다 하는 어, 그 계절의 느낌은 저한테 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봄을 또 여기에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바스러진 그 가을 나무에 단풍을 접어서, 단풍잎을 접어서 거기다가 어, 설치를 했고요. 그것은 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내년 봄을 기다리는 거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음, 어떤 의문을 제기한 분들이 계세요. 예, 그래서 왜 디지털 시대에 그렇게, 어, 꽃을 이렇게 합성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은데, 신기술이 많은데 왜 그 힘들게 종이를 접고 있는지 그걸 궁금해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아날로그와 디지털 시대를 구분하는 것보다는 어, 사람인 저한테는 아날로그적인 어떤 감각, 촉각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그거를 단지 어, 디지털 카메라라든가 디지털 영상이라든가 이런 매체를 통해서 보여지는 거지, 이 아날로그라는 것이 없이 디지털로 이렇게 보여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유난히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떤 기억을 하고 싶지 않은 어려, 어렸을 때 힘든 기억을 어, 이렇게 기억해 내려고 애쓰지 않았는데 이 작업을 통해서 어, 기억을 해냈는데, 그 순간은 기다림의 순간도 있고 어, 촉각적인 어떤 순간도 있고 어떤 감각적인 순간, 느낌, 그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에 여러 사람들이 어, 이렇게 의문을 제기할 때 저도 의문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작업을 멈출 수가 없이 끝을, 끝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 도록을 만들 때 사실은 남편의 이름을 넣습니다. 처음에. 어, 그랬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이렇게 도록 시안을 보여줬더니 자기 이름을 빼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자기는 홍인숙한테 접어준 걸로 다 됐다. 그래서 제가 너무 훌륭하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남편은 저를 위해서 접어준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전시의 주제는 자연의 재구성입니다. 그동안 정원 시리즈를 많이 작업을 했는데요. 자연을, 자연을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여기지 못하고 저는 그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통해서 어, 자연 속에 몸을 담고 관찰하고 그리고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꽃을 피웠습니다. 그 작업을 통해서 기억을 환기하고 또, 어, 그 기억이 굉장히 아름답고 저한테는 아, 사랑이 담긴 그런 부모님의 사랑을 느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식 작업이 저를 아, 지금의 나로 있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